아, 다들 일하시는 중이지 또 거기다가. 맞아. 아, 중간에 제가 설명해드릴 공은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설명해드릴 공은. 다들 일하시는 중인 걸 깜빡했네. 진짜 컨디션 안 좋긴 안 좋다. 진짜로. 이런, 야, 이 공을 키스를 내네. 자, 요 공 키스 냈으니까는 우리가 최성원 선수의 의도를 한번 알아보죠. 최성원 선수의 의도를. 자, 배열을 놓고 저는 충분히 최성원 선수의 의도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공을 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생각보다 좀 과하게 쳤죠, 최성원 선수가. 생각보다는 최성원 선수가 이 옆돌리기를 생각보다 좀 과하게 쳤어요. 과하게. 이렇게 꼭 굳이 안 쳐도 되는데, 안 쳐도 되는데 최성원 선수가 굉장히 과하게 쳤어. 어, 자, 배치 잠깐 놓고, 자, 요런 비슷한 배치인데, 음, 지금, 어, 요거는 상단 당점 줘도 상관없습니다. 요런, 요런 공은, 어, 상단 당점, 그러니까 옆단, 상단, 어, 상단 당점 줘도 상관없어요. 뒤돌리기 만들려고 그런 건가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원래는 만약에, 어, 이 공을 그냥 편안하게 친다면은, 이 공을 편안하게 친다면은, 어, 이렇게 한 반 이상 두께를 잡고, 이렇게 약간 하단 당점 주고, 살짝 끌어서, 살짝 끌어서 치셔도 되는데, 지금 최성원 선수는 이 당점이 좀 올라갔어요. 이렇게 옆단 맥시멈으로 타격으로, 타격으로 이렇게 당점이 내려오는 거는, 어, 당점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수구가 뭐야, 지우도록 하고, 수구를 일적구를 맞춰서 살짝 이렇게 끌어놓, 끌어놓고 이렇게 치는 공이죠. 살짝 끌어놓고 밀리지 않게끔 이렇게 끌어놓고 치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그냥 백 퍼센트 하나만 득점하려면은 이렇게 쳐도 상관없어요. 백 퍼센트 하나만 득점하려면. 백 퍼센트 하나만 득점하려면 이렇게 쳐도 상관없는데, 어, 지금 최성원 선수는 이렇게 옆단 요런, 요 정도 들어가죠. 요 정도, 요 정도 들어가고 타격으로, 타격으로 쳐가지고 어떻게 치는 거냐면은, 어, 일적구를 두께를, 아니다, 일적구 두께부터 해야지. 자, 반보다 좀 더 두꺼운 두께로 가죠. 반보다 조금 더 두꺼운 두께, 한 삼분의 이 정도? 삼분의 이 정도 두께. 그러면은, 어, 공의 구름이 일적구를 굉장히 강한 타격으로 쳤죠. 그러면은 하단을 주지 않더라도 여기까지 이게 분리가 됩니다. 원쿠션까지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 강한 타격의 힘으로. 그러면서, 어, 대충 언저리까지만 떨어뜨려 놔도 이 공은 맞을 방수가 되게 좋기 때문에, 맞을 방수가 되게 좋기 때문에 그냥 타격으로만 쳐도 상관이 없어요. 어, 근데 너무 두꺼워서 키스가 난 거예요. 원래는 이 공이, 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최성원, 제가 봤을 때 최성원 선수가 이 공을 굳이 이렇게 강한 타격으로 친 이유는, 어, 쓰리케이님이 뒤돌리기, 뒤돌리기를 만들려고 그런 거 아니냐 하는데, 당점은 요거는 잠깐 지우겠습니다. 가리도록 할게요. 쓰리케이님은 아마 요런, 요런, 어, 일적구가, 이 적구가, 이 빨간 공이 요렇게, 요렇게 뒤돌려치기, 요렇게 보내서 뒤돌려치기, 그래서 요렇게 일적구를 여기 갖다 놔가지고 뒤돌려치기 배열을 만들려는 요런 생각 하신 것 같아요. 요런 생각. 요런 생각 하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쳐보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약간의 억각 배열에서, 어, 일적구를 여기다가 갖다 놓기 컨트롤하기가, 여기다, 여기다 갖다 놓기가 결코 만만한 공이 아닙니다. 일적구를 여기다가 대부분 쳐놓으면은, 어, 부드럽게 쳐놓으면 이 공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대부분 쳐놓으면은. 그래서 별로 이렇게 포지션이 좋은 공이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 자, 지금 이 제가 까만 실선으로 이 경로를 그려놨잖아요. 이 경로를. 이 경로를 그려놓은 거 보면은, 어, 수구가 일적구를, 일적구 맞추는, 이적구. 이적구가 맞을 방수는 되게 좋아요. 어. 이적구가 맞을 방수가 되게 좋은데, 일단은 이적구를 정담화로 맞추게 되면은, 정담화로 맞추게 되면은 이 이적구, 옐로우가 코너에 있습니다. 코너에. 코너에, 요 코너 언저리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어, 좀 난구가 될 수 있어요. 난구가. 좀 바깥으로 빼내야 되는 그런 공이어야 되는데, 부드럽게 치면은 직접 맞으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요 공을 코너로 밀어서 되게 난구가 될 수 있어요. 난구.
그래서 두 번째는 어, 조금 강한 타격을 쳐서 이 이적구를 좀 빼내려고 했다. 이 이적구를 이적구를 좀 빼내려고 한 거고, 자, 세 번째가 지금 목로주전님께서 말씀하신, 세 번째가 목로주전님께서 말씀하신, 음, 다시, 다시 이제 그, 이 일적구의 배열을 봐야지. 일적구의 배열을. 다시. 자, 요 좌하단 코너. 그렇죠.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공을 좀 두툼하게 쳐서 이 앞돌리기 형식으로 이렇게 짧게, 플러스 형식 짧게 만들어서 요 언저리에다 갖다 놓으려고 한 것 같아요. 요 언저리에다가. 요렇게. 요, 요, 요쯤, 요쯤에다가, 요쯤에다 갖다 놓으려고 한 것 같아요. 요쯤에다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최성원 선수가 원하는 방식으로, 원하는 방식으로 공이 쓴다면 어떤 식으로 공이 쓰냐면은, 자, 볼게요. 자, 수구를 좀 강하게 타격을 치고, 일적구도, 자, 이적구는, 자, 자, 적구는 여기 와 있다고 생각하고, 적구는 여기 와 있다고 생각하고, 어, 수구가 일적구를, 어, 옐로우를 때려서 좀 강하게 쳐가지고, 옐로우가, 어, 이렇게 코너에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빠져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좀 강하게 쳐가지고. 그러면 요런 배열이 있습니다. 요런 배열. 그렇게 되면은 지금 최성원 선수가 원하는 배열이 아마 요런 배열일 거예요. 요런 배열. 요렇게. 요런 대회전이나 뭐 요런 배열을 일단은 좀 치기 편한 배열. 근데 만약에 힘 조절을 해서 힘 조절을 해서, 자, 요거 둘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은 좀 지울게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당점이 어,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조금 좀 얇은 두께로 한 반 정도 두께로 이렇게 하고, 아니, 요거를 설명하기 전에 이거부터 설명해야죠. 요 배치를 놓고 설명해야지. 자, 좀 전에 그 대회전 잘 기억해 놓으시고, 어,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게 당점이 내려가고, 당점이 내려가고 두께가 너무 두꺼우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 반 정도 두께, 요 정도 맞추면은, 반 정도 두께 요 정도 맞추면은, 자, 라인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수구의 라인. 어, 자, 뭐 하단용으로 줬으니까 여기 부드럽게 탁 끌리겠죠. 이렇게 끌리면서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거기 가겠죠. 이렇게 부드럽게. 그리고 어, 일적구는 일적구는 자, 아까 그 쓰리케이님이 말씀하신 어, 이렇게 세워놓을 거 하지만은 이 힘 조절이 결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아마 요 정도까지 올 것 같아요. 요 정도까지. 요 정도나 아니면은 더 오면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조단조로 먹고 요 정도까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그 편하게 친 배열입니다. 이게 이 배열, 이렇게 해서 이 선이, 이 라인이, 이 라인이 편하게 친 라인의 배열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공을 갖다 놔 볼게요. 공을 갖다 놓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수구가 어, 일적구를, 죄송합니다. 요거는 라인을 좀 지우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라인만 그려놓을게요. 요게 수구의 라인이고 일적구의 라인이, 자, 요런 라인인데, 자, 공을 한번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수구부터. 수구는 밀어서 요렇게 설 겁니다. 자, 요렇게. 아, 그리고 옐로우는 어, 직접 맞아서 요렇게 하면서 키스가 나거나 좀 빠지더라도, 어, 한 요 정도. 대부분 제가 보기엔 요렇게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코너로 밀어가지고. 그리고 적구는, 어, 빨간 공은 요렇게 씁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쓰면은 한번 라인을 감춰 볼게요. 자, 수구는 화이트입니다. 이제 요런 배열이 있어요. 요런 배열. 요런 배열이 있어요. 요런 배열. 이런 배열이 있으면은 완전 난구가 되는 거야. 난구. 이런 배열이 있으면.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최성원 선수가 이렇게 강하게 친 이유는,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세 가지. <clears throat> 공격, 공격과 혹여라도 본인이 스스로 디펜스하는 <clears throat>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해가지고, 자, 준규님 반갑습니다. 준규님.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해가지고 치신 것 같아요. 최성원 선수가 친 거는. 돈에 돌아올 수원님. 근데 이런, 이런 그 옆돌리기나 뭐 뒤돌려치기도 마찬가지고, 어, 이 코너 쪽에 있는 공들을 조금 선수들이 치는 거 보면은 좀 강하게, 강하게 치는 경우가 있어요. 강하게. 그거는 바로 이 이적구를 이렇게 빼내려고 하는 겁니다. 코너에, 어, 넣어놓으려고 한 게 아니고 이렇게 빼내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거는 아까 여러분 보세요. 잠깐 살짝 자세 바꿨는데, 요 공은 여러분들, 자, 요거는 좀 틀리게 치죠. 지금 최성원 선수가. 최성원 선수가 요 공은 좀 틀리게 쳐요. 그죠? 좀 전에 그, 아니죠. 아닙니다. 아트베이스볼님 절대 그럴 일이 없어요. 자, 요 공은 제가 좀 전에 그 옆돌리기하고 최성원 선수가 완전 반대로 치죠, 지금. 좀 전에 그 최성원 선수가 미스한 키스낸 그 옆돌리기하고는, 자, 살짝 자세 바꿉니다. 이제 보면은. 그렇죠. 여기 살짝 자세 바꿔요. 어. 자, 지금 최성원 선수가 되게 좋은, 좋은 그림 보여줬는데, 되게 좋은 그림 보여줬는데 뭐냐면은, 자, 조금 간단히 배열을 간단히만 놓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정도 지금 배열인데, 어, 이 정도 배열인데, 음, 아까 그 쓰리케이님인가요? 쓰리케이님? 음, 포지션 이거 보는데, 자, 음, 이 공은 제가 좀 전에 그 최성원 선수가 실수한 공하고 완전 틀린 공, 완전 틀린 공. 요 공은, 어, 일단은 똑같이, 음, 이적구의 득점 확률이 되게 좋긴 해. 이적구의 득점 확률이 좋고, 요 공은 수구를 일적구로, 일적구를, 수구로 일적구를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컨트롤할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보통 여러분들이 보는 포지션 배열이 아마 이걸 겁니다. 이걸 어떤 거냐면, 일적구의 진행 방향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뭐 정답 아닌 분들도 계실 텐데, 일적구 이제 일단 수구가 수구의 진행 방향부터 간단하게 최성원 선수가 이렇게 공을 맞췄죠. 이렇게 이렇게 공을 맞췄고, 여러분들이 보는 그 일적구의 진행 방향이, 포지션을 보는 진행 방향이 어떤 포지션이냐면은, 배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보통은 좀 요렇게 요런, 어, 수구의 움직임, 아니, 일적구의 움직임이 요렇게 만들어서, 어, 이 옆돌리기처럼 수구도, 그러니까 일적구도 반대로 옆돌리기처럼 이렇게 돌아가지고 요렇게 포지션을 만들려고 해요. 어, 그런, 그런, 이런 포지션들이 눈에 익어서. 근데 최성원 선수가 지금 되게 좋은 그림을 보여준 게 뭐냐면, 지금 최성원 선수는 이렇게 친 게 아니고 조금 더 두께가, 요런 공들은 살짝 엇각이니까 두꺼울수록 좀 편안한 공이 되겠죠. 두꺼울수록. 두께는 제가 보기에는, 어, 한 삼분의 이 정도 두께입니다. 요 정도. 요 정도면은 반에서 삼, 반 이상 두께예요. 반 이상 두께. 자, 이렇게 맥시멈 당점 주고, 어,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반 이상 두께입니다. 반 이상 두께. 그래서 한번 살짝 자세를 바꿨는데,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 수구가, 어, 일적구가 이렇게, 음, 옆돌리기 형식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방식도 있지만은, 최성원 선수가 친 공처럼 조금 두툼하게 쳐서 반대로 요렇게 내려보내는 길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보내는. 좀 일적구의 진행 방향이 좀 두툼하게 쳐서 최성원 선수가 방금 보여준 요렇게 내려오는 조단조로, 일명 조단조죠. 요렇게 내려보내는 길도 있다는 걸 좀, 어, 뭐야, 좀 눈에 익혔으면 좋겠어요. 보통, 보통의 포지션을 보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일적구의 움직임을 요렇게 좀 만들려고 해요. 요렇게 옆돌리기 형식으로 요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만드는 것도 있는데, 요렇게 만드는 것도 있는데, 지금 최성원 선수 같이 포지션을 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렇게 만드는 것도 있다. 그렇죠. 키스 날 확률도 적어요. 키스 날 확률. 제가 방금 그 말씀, 좀 이따 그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음, 지금 쓰리케이님이 잘 말씀해 주신 게 뭐냐면, 수구를, 아니, 일적구를, 어, 이렇게 돌리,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돌리면은, 수구의 진행 방향도, 음, 뭐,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 여기, 요 지점에서 키스가 날 확률이 좀 있습니다. 요즘에 키스가 종종 나요. 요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 키스가 종종 나요.
아마 요런 공들, 옆돌리기 공들 키스가 종종 나는 경우들 많이 계실 겁니다. 요런 경우들. 요런 경우는 뭐냐면, 제가 뭐 뒤돌려치기 칠 때 말, 그 종종 말씀드리는데, 이 수구와, 수구와 일적구의 속도가 똑같은 거예요. 일적구의 이 속도와 진행 속도와 수구의 진행 속도가 비슷한 거예요. 비슷한 거. 비슷한 거여가지고, 어, 요 언저리 되게, 요 가운데 지점이나 이런, 이런 부분에서 만나는 거예요. 속도가 비슷하니까. 근데, 어, 좀 전에 최성원 선수가 친 공처럼 두께를 조금 더 쓰면, 이렇게 두께를 더 쓰면은, 자, 이렇게 놓을까요? 이렇게 놓고, 두께를 좀 더 많이 쓰면은, 음, 일적구는, 일단 일적구부터, 일적구는 조단조 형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 일적구 속도와 이 두께를 많이 쓰니까 수구의 속도가 틀려지는 겁니다. 수구의 속도가. 수구의 속도가 좀 느려지는 거예요. 더 훨씬 더 느려지는 거지. 일적구의 키스, 일적구의 힘을 좀 뺏기니까 수구의 속도가 좀 느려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예 키스 타이밍이 거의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어, 중요한 거는, 어, 요렇게, 요런 라인으로 조단조 형식으로, 옆돌리기 칠 때 이런 조단조 형식으로 포지션 보는 것도 있으니까, 요런 라인을 좀 눈에 익히고, 어, 눈에 익히고 포지션을 볼 경우에는 요렇게 편안하게, 요게 훨씬 더 편안하게 그 뒤돌려치기 만드는 포, 어, 배열입니다. 여기. 어, 요 공은 꼭 연습 한번 해보세요. 어려운 공이 아니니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살짝, 너무 두꺼울까봐 살짝 몸을 틀어요. 자, 보시면은 그 일적구의 속도와 수구의 속도가 완전 틀린 걸 알 수 있어요. 일적구의 속도와 수구의 속도가 완전 틀린 걸 알 수 있어요. 어차피 뭐 이적구야 맞을 방수가 되게 좋으니까 어떻게 맞든 간에 코너로만 안 넣으면, 코너로만 안 넣으면은, 어, 다음 배열은 어느 정도 눈에 익은 배열이 쓴다.